로저 세퍼드에게 산청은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외국인으로서는 처음으로 남북 백두대간을 종주한 로저. 한반도 등허리라 불리는 백두대간, 그 종주 첫걸음을 산청 천왕봉에서 내딛었기 때문입니다. 지리산의 신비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산청. 그래서 이번에는 산청 구석구석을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다 하여 하늘 아래 첫 사찰이라 불리는 법계사. 부처님의 서광이 비추인 곳에 세운 상서로운 암자. 절벽 위에 핀 연꽃 정취암. 철쭉 꽃말처럼 봄마다 사랑의 기쁨이 활짝 피어나는 황매산. 대한민국 대표 비구니 참선 수행 도량으로 알려진 대원사에서는 산약초가 맛난 먹을거리가 됩니다. 사람들은 속세를 내려놓고 마음속에 몸속에 지리산 원시림을 채우고 갑니다. 힐링 동의보감 둘레길에는 허준의 스승 유이태가 한약을 다릴 때 사용했다는 약수터가 있습니다.
산청에는 신비한 돌무지 왕릉이 있습니다. 가락국 마지막 임금 구형왕 무덤인데요. 나라를 신라에게 넘겨준 죄책감에 돌무덤에 묻어달라는 유언을 남겼다는군요. 그래서일까요? 주변에는 칡넝쿨도 뻗지 않고 이끼나 풀도 자라지 않는다는 신비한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구불구불한 돌담과 토담이 한옥의 단아함과 잘 어우러져 있는 곳. 이곳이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일 호 남사 예담촌입니다. 삼백여 년 묵은 고택들과 칠백여 년 묵은 고목들이 옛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한국 선비의 기상과 예절을 배울 수 있는 곳입니다. 먹으면 보약이 되는 산약초 레시피들. 산엔청은 산청군에서 친환경 농법으로 생산한 우수한 청정 농산물에만 붙이는 브랜드입니다. 산청 곶감 맛의 비밀은 바로 자연 동결 건조에 있다 합니다. 지리산 골바람에 밤에는 얼고 낮에는 녹는 무수한 담금질이 전국 최고 쫄깃쫄깃한 맛을 만들어낸 것이지요. 하이베드 기술로 생산되는 산청 딸기. 자연 순환 농법으로 사육하는 산청 유기 한우는 대한민국 영 점 일 퍼센트가 찾는 명품 한우입니다. 지리산 청정골 산청은 물 맑고 공기만 좋은 곳이 아닙니다. 몸에 좋은 산약초처럼 약재 같은 사람과 문화가 숨쉬고 있습니다. 근대 한국 불교의 표상이요 영원한 큰 스님 성철 스님. 매년 시월이면 성철 스님을 기리는 불교문화 축제가 열립니다. 목화씨를 들여와 의생활 개혁을 이룬 문익점, 국악경전의 완성 박헌봉, 파리 장서 사건의 대표 곽종석도 바로 산청 사람입니다. 민족의 스승 남명 조식 선생, 남명 선비문화축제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며 선생의 삶과 정신을 기리고 있습니다. 유익태, 허준, 허초삼, 허초객 등 뛰어난 명의들이 활동하였으며 조선시대에는 스물여덟 종 약초를 왕실에 진상한 한의학의 본고장 산청. 매년 오월 산청 한방약초축제가 열립니다. 동의보감 발간 사백 주년 기념 이천십삼 산청 세계 전통의학 엑스포를 개최, 세계 전통의학의 중심지로 부상했습니다. 동의보감 정신이 통즉불통, 통하면 아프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산청에서는 자연과 하나 되어 휴식을 취하는 동안 건강이 회복되고 마음이 치유됩니다. 산청에 오면 사람들은 짊어진 것을 모두 내려놓습니다. 어떤 이는 욕심을, 어떤 이는 고민을, 어떤 이는 상처받은 마음을. 지리산의 넉넉한 품으로 우리를 안온하게 감싸주는 산청. 힐링이 필요할 때 우리가 산청을 찾는 진정한 이유입니다.